잠이 보약이다. 성장 호르몬을 깨우는 밤의 기적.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밤도 평안하신가요? 우리는 흔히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로 값비싼 화장품이나 영양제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 몸속에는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노화 멈춤 회춘의 묘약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성장 호르몬입니다. 성장 호르몬은 단순히 키를 자라게 하는 호르몬이 아닙니다. 이 호르몬은 우리 몸의 지방을 분해하고 근육을 키우며 피부의 탄력을 되찾아줍니다. 또한 면역력을 강화하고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 노화를 늦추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이처럼 중요한 성장 호르몬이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입니다. 이 황금 시간대에 얼마나 깊고 질 좋은 잠을 자느냐가 우리의 젊음과 건강을 좌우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바쁜 생활과 스트레스 때문에 이 소중한 시간을 놓치고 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이 길어질수록 성장 호르몬 분비는 줄어들고 우리 몸은 노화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황금 같은 시간을 온전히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성장 호르몬을 끌어올리는 세 가지 생활 습관. 첫째, 근력 운동은 필수입니다. 근력 운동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근육에 적당한 자극을 주면 우리 몸은 손상된 근육을 회복시키기 위해 성장 호르몬을 더 많이 분비합니다. 무거운 중량을 들 필요는 없습니다. 걷기, 가벼운 맨몸 운동, 요가 등 일상에서의 꾸준히 근육을 사용하는 습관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3시에서 4시간 전에 운동을 마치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ai영감tv 고루틴의 오늘 하루 루틴 성공은 인생 성공입니다. 둘째, 공복 상태를 유지하세요. 성장 호르몬은 혈당 수치가 낮을 때 더 잘 분비됩니다. 잠들기 전 야식을 먹거나 과도한 식사를 하면 혈당이 높아져 성장 호르몬 분비가 방해받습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에 가볍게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공복 상태를 유지하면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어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마음의 근력 운동으로 숙면을 위한 가장 중요한 열쇠는 욕심을 내려놓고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 그러나 이것이 아마도 가장 어려운 과제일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무엇인가를 더 가지려 하고 더 완벽해지려고 했습니다. 해결되지 않은 걱정, 내일의 불안, 과거의 후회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으면 우리의 몸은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얕은 잠을 자게 되고 결국 성장 호르몬 분비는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러므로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오늘 하루의 걱정거리를 모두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명상과 기도는 가장 자연에 가까운 수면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눈을 감고 깊은 호흡을 하며 하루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마음속의 소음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저 흘려보내는 연습을 합니다.
다음은 읽고 쓰기로 가볍고 긍정적인 글을 읽거나 하루 동안 있었던 감사한 일들을 일기로 적어보세요. 자신의 감정을 글로 정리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마음 근력 운동을 규칙적으로 해보세요. 잠들기 전에 듣는 클래식 음악 한 곡, 좋은 성경 한 구절 떠올리기, 이것은 우리의 마음을 단련하는 훈련입니다. 스트레스와 걱정이라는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는 용기, 그것이 바로 마음 근력 운동의 시작입니다. 결국 잠이 보약이다라는 말은 단순히 오래 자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깊고 질 좋은 수면을 통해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하고 젊음과 건강을 되찾는 것을 뜻합니다. 이제부터라도 잠을 성장 호르몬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밤 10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신부님들은 잠은 작은 죽음이다 라고 생각하신대요. 깊고 편안한 잠이 여러분의 젊음과 건강과 활기찬 아침을 지켜줄 것입니다. 잘 자야 젊어집니다. 또 하나의 죽음처럼 아무런 생각 없이 푹 자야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ai영감tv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